자, 이번 시간에는 변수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변수라는 거는 그 데이터를 담아둘 수 있는 공간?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은 특정 데이터를 저장하는 메모리 공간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일단 메모리, 뭐 데이터는 저는 설명을 드렸으니까 메모리 이렇게 하면 또 머리 아파지니까 일단 어떠한 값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개념을 이제 머릿속에 넣어두고 오늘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먼저 시작해보죠. 지난번에 제가 만들었던 프로젝트 여기 있네요. 예, C language solution 실행시킬게요. 네, 이제 변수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 변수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떠한 값을 저장하는 공간. 네, 그러면은 지난번에 출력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것들을 잠깐 복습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먼저 단일 문자를 출력할 때는 어떻게 썼죠? %c라는 형식 문자를 쓰고, 변환 문자죠. 형식 문자가 아니라 변환 문자 쓰고, 여기다가 작은 따옴표 안에다 a 이렇게 넣었죠. 그리고 복습 겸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문자열은 출력할 때 %s라는, 그쵸? 변환 문자를 쓰고, 여기서는 문자열은 큰 따옴표. 이게 다 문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콤마나 세미콜론, 괄호 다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정수, 이제 숫자, D decimal 약자죠. 그리고 여기다가는 큰 따옴표나 작은 따옴표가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숫자만 입력하시면, 네, 여기다 이렇게 입력하면은 값을, 정수값 20을 출력하는 거죠. 그 다음에 실수는 F 하고 n 다음에 똑같이 0.2로 할게요. 지난번과 동일하게. 이렇게 하면은 0.2인데 소수점 6개짜리까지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0.2까지만 출력하고 싶다 그러면 .1 해서 이렇게 하면 0.2가 출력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실행을 하면은 결과가 A, 애플 20, 0.2. 지난 영상에 배웠던 것까지 하면은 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실수형도 %f라고 하면은 딱 범위가 정해져 있어요. 네. 근데 이거 먼저 타이핑을 하고요.
근데 여기에 퍼센트 LF라고 하면은 이것도 어떻게 보면 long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얘도 더 많은 범위의 실수값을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문자열도 했고 단위 문자도 했고 그 다음에 뭐 그냥 여기까지만 일단 표현을 할게요. 제가 나중에 진법 계산에 대해서 좀 설명할 일이 있을 텐데 중에는 8진수? 8진수를 표현할 수도 있고 16진수를 표현할 수도 있거든요. 출력할 수 있다는, 표현할 수 있다는 건 결국 출력을 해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8진수를 출력할 때는 %O, 알파벳 O입니다. 그리고 16진수는 %X. 네, 8진수를 출력하고 싶으면 %O, 16진수를 출력하고 싶으면 %X. 나중에 진법 계산하면서 제가 이걸 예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네. 뭐 진수 표현하는 것도 나중에 배울 건데 컴퓨터 공학 쪽이라든가 이런 프로그램 언어 배우실 때는 진법 계산 어떻게 보면 필수로 공부하시는 분야입니다. 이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쉬워요. 네, 처음에는 이진수부터 시작하죠. 이진수는 0과 1로 되어 있다는데 이거를 이제 숫자 3은 이게 이제 0, 1, 1 이진수 값으로. 네. 그러니까 이 진법 계산하는 것도 나중에 배울 겁니다. 일단은 표현하는 그런 변환 문자도 있다. 이렇게만 알아두시고 진법은 나중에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이거 말고도 또 표현한 거 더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만 일단 네, 변환 문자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뭐 복습 겸. 네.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서 오늘 변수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이제 변수에 대해서 배운다고 했는데 변수는 어떠한 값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어떠한 값이라고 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A, 그러니까 단위 문자가 될 수도 있고 문자 열이 될 수도 있고 정수가 될 수도 있고 실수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변수를 C언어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래서 알아봐야겠죠. 먼저 숫자부터 하죠. 정수부터 할 텐데, 자, 정수 변수, 그러니까 정수, 정확히 말하면 정수형 변수예요. 정수 타입, 타입이죠. 정수 타입. 정수 타입의 변수를 어떻게 사용하냐 보시면은 이렇게 사용합니다.
자, 지금 제가 앞에 뭐라고 썼죠? int라고 쓰고 그 다음에 a 하고 세미콜론. 문법이에요. 그러니까 이걸도 우리는 선언이라고 합니다. 변수는 무조건 선언을 먼저 해야 돼요. 선언을 하는데 이게 내용이 뭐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쉽게 표현하면 나는 정수형 변수를 선언한다. 왜? 정수값을 사용해야 되니까. 값을 가지고 뭔가 계산을 하든 뭐든 해야 되니까. 가지고 놀 거기 때문에. 근데 이름은 A로 할 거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수형 변수 그리고 그 변수 이름은 A. 그러니까 A라는 이름의 정수형 변수를 이렇게 선언을 한 거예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변수는 항상 맨 처음에 뭘 해야 된다? 선언을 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걸 써봐야겠죠? 뭘 어떻게 쓰냐? 정수형 변수니까 당연히 이 변수 A라는 정수형 변수 안에는 정수 값이 들어가겠죠? 여기 안에 문자를 넣을 이유는 없겠죠. 그래서 구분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은 A는 정수형 변수잖아요. 여기 안에 실수를 넣다든지 문자를 넣다든지 그러지는 마십시오. 그러니까 딱 정해진 대로 정해진 틀 안에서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놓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A하고 이 보면 는 표시, equal 표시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C 언어에서는 이게 어떻게 보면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에 넣는다, 저장한다, 뭐 대입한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즉, 이 A는 어떠한 값을 저장하는 그릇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안에 10을 넣는다, 저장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A를 한번 출력해 보죠. A 안에 어떤 값이 있는지. 정수니까 당연히 똑같이 지난번에 배운 대로 %d 하고 A. 그리고 지난번에는 여기다 정수 값을 출력하고 싶을 때 내가 원하는 값 10이든 20이든 10이든 100이든 이렇게 출력했잖아요. 그냥 A 이렇게 해서 출력하면은 아, 위에 있는 거 지울게요. 일단 10이 출력되는 걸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그러니까 변수라는 거는 어떠한 값을, 다시 설명드릴게요. 어떠한 값을 저장할 수 있는 그릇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그릇 안에 해당 정수값을 넣고 이렇게 출력한다. 간단하죠? 네.
여기에 내가 b에 20. 자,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C 언어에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파이썬 배우신 분들은 이게 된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파이썬에서 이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C 언어는 약간 규칙성을 좀 많이 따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b는 여기서 뭐예요? 여기서 뭔지 몰라요. 왜? 선언을 안 했기 때문에. B는 지금 내가 정수를 넣는다고 했으니까 뭐 원래 이렇게 사용 안 하는데 이렇게 선언을 해줘야겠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b라는 정수형 변수가 여기서 선언이 되었고 이렇게 정의가 되는 거죠. 혹은 정의, 혹은 정의, 혹은 초기화. 여기다 혹은이라고 써줄게요. 이 초기화라는 거는 뭐냐면은 내가 원하는 값을 처음에 시작할 때 원하는 값으로 정의해주는 걸 이제 초기화라고 합니다. 초기화라고 해서 뭐 이름처럼 뭔가 숫자 값이 무조건 0으로 들어가 있다든가 그런 건 아니에요. 우리가 게임을 하다 보면은 캐릭터의 위치가, 게임을 딱 시작했을 때 캐릭터의 위치가 0,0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2D면 0,0, 3D면 0,0,0 무조건 그렇지는 않아요. 네. 프로그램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게임이 어떻게 만들어지냐에 따라서 초기 값은 다르게 다 정해지겠죠. 그래서 정의하는, 그 초기화라기보다는 일단 정의하는 걸로 할게요. 예. 그래서 선언하고 정의하고 그 다음에 사용하고 이걸 연산할 수도 있어요. 연습이 아니라 연산. 즉 어떻게 되냐? 여기서 내가 A랑 B를 더하고 싶어. 더해서 결과값을 출력하고 싶어 라고 했을 때 지난번에 했던 그 변환 문자 이거 연습하면서 만약 연산까지 연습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면은 그럼 여기에 A 플러스 B 하면 출력되지 않을까? 결과값이? 네, 맞아요. 여기서 하면은 이렇게 지난번에 연습하셨던 분들 센스 있으면 이게 머릿속에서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30이 나오는데 결과값은 잘 나와요. 근데 오늘 변수를 배웠으니까 어떻게 해요? 결과값을 담을 변수도 선언을 해보면 좋겠죠? 자, 이렇게 result. result는 뭐 뜻이 결과라는 뜻이 있으니까. 그래서 result는 a 더하기 b.
즉 A랑 B를 더한 값을 result라는 정수형 변수에다가 뭐해? 저장한다. 오른쪽에 있는 거를 왼쪽에 저장한다. 이게 같다란, C 언어에서 이건 같다란 뜻은 아닙니다. 그래서 출력할 때는 이렇게 하면은 출력이 된다. 결과 볼까요? 네, 30이 이렇게 출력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영상 멈추고 한번 이거 같이 타이핑 해보세요. 네, 해보실 분 해보시고, 자, 그러면은 당연히 덧셈이 되니까 다른 뺄셈, 곱셈, 나눗셈, 이거 사칙연산도 되겠죠. 자, 여기서 또 확인해 볼게. 먼저 이걸 해보죠. 아까 사칙연산 얘기가 나온 김에 A, B, C, N 한 다음에, 자, 이렇게 하면은 출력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서부터 코딩의 흐름을 디테일하게 좀 약간 뭐랄까 좀 더 섬세하게 자세하게 좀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읽으세요. 그러니까 처음에 보면은 정수형 변수 A 선언. 이렇게 처음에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주석을 해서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뭐냐면은 정수형 변수 A를 선언. 얘는 정수형 변수 B를 선언. 이런 식으로 주석 달면서 연습하시는 거 되게 도움 많이 될 거예요. 그랬을 때 코드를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처음엔 느려요. 근데 나중에 빨라집니다. 그래서 한 땀 한 땀 읽으시는 습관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나중에 빨라져요. 처음에 되게 느릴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정의하고 정수형 변수 A의 값을 10으로 정의. 정확히는 A의 값을 정수값 10으로 정의. 이게 좀 더 디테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얘는 20으로 정의한 거죠. 그랬을 때 그 다음에 여기다 정수형 변수 result를 선언. 그 다음에 result의 정수값 A와 정수형 변수 A와 정수형 변수 B에 있는 값을 더해서 result에 저장 혹은 대입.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풀어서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느립니다. 느린데 이게 나중에 빨라져요. 그래서 처음엔 느리지만 이렇게 연습하시고, 이게 당연히 result 변수, 그쵸? 값을 출력하니까 처음에 10, 20 되면 여기는 당연히, 그쵸? 30이죠? 30이 출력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보면은 또 result라는 정수 변수 아까 쓰지 않았어? 30 출력했는데? 근데 또 쓰네? 네, 변수는 언제든지 이렇게 계속 쓸 수 있어요. 계속 이렇게 밑줄 가면은 result 값은 200이 되겠죠. 10 곱하기 20이니까. 그쵸? 그래서 여기에 200이 저장된다. 그쵸? 200이 저장되고 200을 출력하는. 그러니까 변수는 계속 값이 안에서 내가 연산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값을 계속 변경해 가면서 저장할 수 있다. 네, 이 부분 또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수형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번에는 실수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네, 숫자는 정수형과 실수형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다 지우고 네, 실수형은 어떻게 선언을 하는지 먼저 네, 확인해 볼게요. 실수형은 float이라는 네, 글자를 사용합니다. 자료형 float 타입 이렇게 실수형 네, 이렇게 타이핑을 하고요. 이름은 뭐 아까 전에 뭐 A, B, C 뭐 이렇게 변수를 약간 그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number. 변수는 가능하면은 이렇게 단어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약간 의미를 부여한다고 할까요? 네. 수명은 의미를 부여한다면 가능하면 단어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선언을 했으니까 실수형 변수 number라는 이름의 실수형 변수를 선언했으니까 이제 정의를 해야겠죠. number에다가 10.0 이렇게 값을 줍니다. 그리고 출력해 봐야겠죠. 출력할 때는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대로 지난 영상에서 네, 소개해드렸던 %f n 한 다음에 컴마 쉼표 찍고 number 네, 이렇게 해서 출력하면 됩니다. 확인해 볼까요? 그래서 컴파일 하면은 10점 아이고 10.0이 이렇게 나오는 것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 영상에서 한 가지 소개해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변수 전에 지난 시간에 설명할 때 숫자 10과 정수 10과 실수형 10.0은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제가 여기다는 int value 값이라고 해서 여기다가 10 그래서 이 값과 이 값은 다르다. 그러니까 자료형에 따라서 다르게 봐줘야 된다. 물론 이거랑 이거랑 같냐라고 했을 때 물론 참이 나오겠죠. 근데 그런 연산적인 부분이 아니라 비교하고 이런 부분이 아니라 자료형만 봤을 때 정수와 실수는 좀 이렇게 구분해서 봐야 된다. 이 부분을 좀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수랑 실수 부분 했고요. 그리고 아까 확인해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마찬가지로 소수점 여섯째 자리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출력을 하고 싶다 하면 .1f, 그쵸? 이렇게 하면은 10.0이 출력된다. 네, 지난 시간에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또 몇 개 선언해 볼까요? Number, 아, 이것도 바꾸죠. First, second, float 이렇게 해서 이것도 고쳐야겠죠? 란 변수가 있고 second란 변수가 있어서 얘는 20.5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result에다가 number first 더하기 second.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오른쪽에 있는 것을 왼쪽에 대입해준다. 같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C 언어에서는 대입해주는 혹은 저장해주는 그런 연산자라고 아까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얘는 number first랑 number second를 더한 값을 result라는 실수형 변수에다가 넣는다. 그리고 이걸 출력해 볼까요? 고치고 해서 출력을 해보면은 네, 이렇게 30.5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이라기보다는 여기 보셨을 때 아까 전 실수형, 아까 전 정수형을 했죠. 그 다음에 지금은 실수형을 했는데 정수형하고 실수형하고 웬만하면 같이 연산을 섞지 마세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int num이라는 변수가 있고 num에다가는 40, 50, 50을 넣죠. 그 다음에 예를 들면은 int result Result 이라는 변수는 이름을 똑같으면 안 됩니다. 똑같은 이름을 두 개 이상을 이제 선언하시면 안 돼요. 얘는 result int라고 이렇게 할게요. 네. 그리고 얘는 이름 계속 바꿔요. 이런 식으로 의미를 부여하면서 이런 습관 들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result int라는 값에다가 예를 들면은 int라는 값에다가 num 더하기 num first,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건 가능하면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정수와 실수를 이렇게 섞어서 사용하는, 예, 정수는 정수끼리, 그러니까 정수는 정수끼리 연산을 해주시는 게 좋다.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그래서 이건 나머지 지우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변수 선언할 때 이렇게 underbar해서 사용하는데 중간에 숫자 이렇게 나와도 상관없어요. 저는 이제 띄어쓰기 대신 이제 underbar 해준 거고, 이렇게 띄어쓰기를 하시면은 안 됩니다. 에러 나요. 그래서 띄어쓰기 하고 싶으면 underbar. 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실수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문자형. 자, 형. 문자형은 char, 그러니까 캐릭터예요. 캐릭터를 이제 줄여서 char 이라는 키워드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름은, 변수 이름 뭐로 할까요? 뭐 가볍게 word인데 그냥 first underbar word라는 네, 문자형 변수, 단일 문자예요, 정확히. word에다가는 a를 이제 이렇게 입력해주고 출력해 볼까요? printf %c로 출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first word 이렇게 해서 여기서 따옴표, 예, 따옴표래요. 쉼표 조심하시고 이거 빼먹지 마세요. 처음에 이거 빼먹어서 에러 나오는 경우 많이 봤습니다. 그 다음에 first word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A가 이렇게 바로 출력되는 거 할 수 있습니다. 네, 간단하죠. 정확히는 문자형 변수는 이렇게 선언하고 정의하고 이렇게 했는데 문자형 변수는 말 그대로 단일 문자형 변수예요. 제가 뭘 설명하고 싶냐면은 우리가 단일 문자 말고 지난번에 문자열을 출력하는 거 배웠잖아요. C 언어에서는 문자열 타입, 그러니까 문자형, 문자열형, 문자열 타입이라는 문자열 타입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변수 자체가 우리가 정수면 int, 실수면 float, 단일 문자는 캐릭터, char 이렇게 해서 선언해서 정의하고 출력하고 뭐 연산도 하고 사용하는데 문자열이라는 그런 키워드 타입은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언제 문자열에 대해서 C 언어는 문자열에 대해서 언제 좀 제대로 배우냐? 제가 지난번에도 잠깐 설명드렸지만 배열을 배우고 나서 배열이라는 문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문법이라고 할게요. 문법을 배우고 나서 C 언어에서는 문자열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때부터 배우기 시작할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에 이제 정수도 출력해보고 실수도 출력해보고 단일 문자도 출력해봤는데 변수를 선언해서 변수라는 뭔가 어떠한 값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을 이제 그런 뭐랄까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많이 사용해 보면은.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변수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변수가 무엇인지 그리고 C 언어에서는 변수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연습해 보셔야겠죠? 예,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끝!